Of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와, nice 이엠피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섹시. 오, 디엠 찐이다.
보이드.
보이드 디엠 듀오네. 어제 어제 내가 가드님한테 나 디엠 소리 듣고 왔잖아. 간다. 그저께 그저께 가드님한테 디엠 소리 듣고 왔다. <laughs> 아, 구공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어, 디엠님 방송 안하지. 둠피뚜 둠피뚜
이걸 앞으로 안 와준다고?
보이드 필. 어, 이거 왜 치냐?
루시님이 계속 잘리고 시작하네 우리.
루시오 컷. 아, 이거 이거 오리사 필이야, 오리사 필이야. 오리사 피딱일인데? 이거 바로 바로 와봐, 바로 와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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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는 중, 우리 가는 중.
얘들아, 레전드 한 판만 찍어보잖아. 이엠피 가능, 이엠피 가능. 지금 가자. 하나 둘 셋 go.
준비돌 준비돌.
둠피필. 아이고 안돼.
이거 왜 안 죽어 얘네.
와, 섹시. 갑니다.
갔는데?
집중한다. 아, 한 줄 뚝 때렸어야 되는데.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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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모아봐 모아봐.
피엘인데, 아, 이거 나한테 못 맞췄어. 와, 잠깐만. 아, 디엠님 위도 해주시면 안 되나? 야, 시그마 뚝, 시그마 뚝. 와, nice 이엠피. 섹시. 저
백오십 개.
백오십 디엠 나왔다. 하, 기분이 좋다잉. 님들 백오십 디엠 봤죠? 이 스탯으로 백오십 디엠이라니. 위도우 나왔다.
솜브라 솜브라.
디엠 위도우다.
솜도 솜도. 야 살려줘. 나이스.
디엠 도우다.
솜브라 차 뒤에 솜브라 있지 않나?
솜브라 잡았을걸요?
아 오케이.
아, 못 잡았어. 아, 이걸 잡았어야 레전드인데. Nice 이엠피. 우와, 뭐야.
어 뭐야 위도우.
야, 상대는 디엠이야.
나 이속 좀, 나 이속 좀. 루슈 루슈 데리러 와.
네.
루슈 없는 한타야 얘들아. 천천히 뒤로 빼면서 해, 뒤로 빼면서. 비트도 없네?
무슨 매니저가 핵 같다는 소리를 하노.
모아봐 모아봐 앞에 모아봐. 다 뛰었다 다 뛰었다.
와, 보이드 레저.
다컷 다컷. 와 뭐야.
와, 뭐 한 대 쏠 때마다 한 마리씩 나가 떨어지냐.
그니까. 잘하긴 한다, 디엠이.
얘들아 낙사당하지 마.
와.
빼 빼 빼.
저 사람 리건데요? 드립인가?
우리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와!
왜라필? 왜라컷?
디엠 이기는 남자다. 아, 이거 솔직히 본거 아니었으면은 딱 힘들었어.
어 오늘 나 시그마 개 잘하네. 이거 엠피 먼저 가자.
님피가 또 있어? 여기 째고 있으면 훅 한번 더 타지 않을까?
Personne ne chasse pas mon regard.
이거 오 디엠의 궁이다.
나, 나
디엠의 궁이다.
디엠의 궁이다. 진짜 이거는
하면 나가 떨어진다 이거. 엠피 가야 돼. 엠피 가야 돼.
여기 있지 않을까? 여기 있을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와! 개무서워. <laughs> 개무서워.
마침 필요했어.
엠피 시그마 가면 되겠다. 에 거점 이거 들어오는 레킹볼 해킹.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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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지금 걸어. 지금 걸어 그냥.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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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거점을 볼. 뛰었어 뛰었어. 잡아 잡아 빨리 잡아. <laughs> 나이스.
이엠피.
치즈.